제자도의 핵심이 봄이 열리는 것이에요. 그래서 제자도 시작이 벳새다의 맹인이 눈을 뜨는 것에서 바디매오 맹인이 눈을 뜨는 것으로 제자도가 마감되어져요. 근데 그 벳새다의 맹인 눈을 뜰 때는 마을 밖으로 데리고 나가서 고쳐주시고 눈 뜬 다음에 마을에 들어가지 말라 이렇게 해요. 바디매오 맹인은 길에서 앉았다가 길에서 저를 따르니라. 그러니까 이 마을이라는 단어 두 번, 길이라는 단어 두 번 나오는 것은 인생은 피하고 유리하고 성 쌓는 것이 아니다. 그 가인의 삶이죠. 인생은 광야의 여정이다. 약속의 땅을 향한 순례이다. 그래서 외경은 예수님이 인생은 다리와 같아서 지혜로운 자는 건너가고 어리석은 자는 집을 짓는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났을 때, 태어났다는 것은 하나님의 섭리를 감사함으로 받아요. 그리고 이 섭리는 현상으로 현현되죠. 이제 이 세상에서는. 그러니까 그 현상으로 현현된 것을 조건과 상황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그 모든 조건과 상황을 즐기고 고난도 받고 갈등도 하고 도전도 하고 소망도 하고 절망도 때로는 하면서 그렇게 인생 여정을 지나가는 것이에요. 그것 자체에 매달리지 않고 붙들지 않고, 이것은 하나님의 섭리가 선하고 의로우시며 신실하심을 완전히 신뢰할 때 내게 지금 어떤 조건과 상황이 닥쳤어도 이 모든 것은 나됨을 피우시는 하나님의 선하고 의롭고 신실하신 섭리라 하는 것을 믿기 때문에 조건과 상황을 바꾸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주어진 조건과 상황을 누리고 즐기고 고난이면 도전을 받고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삶의 중심은 네버 현상적, 성공하고 지위 높이고 인기 있고 또 권력을 갖고 돈을 더 벌고, 절대로 그것은 인간 삶의 중심이 될 수는 없어요. 인간 삶의 중심은 본질적이에요. 단 한 가지예요. 하나님 안에서 피어나는 것이에요. 예. 하나님 안에서 피어나는 것이에요. 모든 조건과 상황을 가지고 내가 하나님 임재 안에 거하게 될 때 나는 조건과 상황을 개발해서 나는 너보다 잘났다 그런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형상이 피어나는 나는 나됨의 복을 받고, 그래서 너에게는 너가 너의 너됨을 복을 받을 수 있도록 섬기고 돕고 나누고 사랑하는 사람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거의 모든 sentence에서 ἐν Χριστῷ, 그리스도 안에라고 하는 절이 들어가는 이유가 바로 그것입니다.